저는 솔직히 이제 저도 군대를 갔다 왔는데 오히려 더 경포대가 더 힘들었어요.
군대보다 조금 더 빡세네요, 경포대가.
네, 네, 경포대가 더 빡셌던 것 같아요.
그럼 그 더운 데서 일하는 것도 힘들 것 같은데 그 외에 일을 할 때 힘든 점이 또 있을까요?
더운 것도 힘든데 사십오 일 동안 이제 저희는 각자 집을 못 가잖아요.
네. 네.
그 막사에서 다 같이 생활을 하는데 일적인 거에선 힘들지 않고 생활이 힘들어요.
네. 아, 막사 생활이 군생활 같을 것 같아요.
저희끼리. 네. 어, 네, 남자들만 있으니까 좀, 네, 서열이 좀 있어서 막내들이 좀 힘든 편이고,
네. 우리가 생각하는 이등병 생각하면 돼요.
네, 이등병, 뭐 일병, 상병, 병장 이렇게 좀 그런 급이 있어요.
아, 갈굼도 있겠죠?
예전에는 진짜 네. 많았다고 들었는데 요즘은 이제 점점 없어지는 추세인 것 같아요.
음, 아, 그건 진짜 다행이다.
네, 근데 이 직업이 집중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근무를 서다 보면은 졸리거든요.
네, 그쵸.
네, 진짜 저희는 가만히 하루 종일 앉아서 선글라스도 끼니까 후배들이 이제 몰래 몰래 자요.
네.
그러다가 이제 그걸 보면은 선배들 같은 경우는 좀 화나겠죠, 같이. 그때 이제 좀 혼을 내죠. 예를 들어 막 지금은 없는데 예전에는 이제 물을 먹였어요, 안전요원끼리. 일단 일종의 훈련과 체벌을 이제 같이 병행하는 건데 물에 들어가 있어 한 다음에 선배들은 오리발 신고 들어가서 물을 막 먹여요.
네. 아,
원래 그러면 안 되지만 정신도 차릴 겸 이제 후배들한테 좀 체벌을 해주는 거죠. 그럼 이제 그 다음부터는 그 공포가 떠오르는 거예요, 후배는.
음, 그쵸, 그쵸.
근데 일종의 트라우마라서 그게 진짜 안 좋거든요.
네.
그 트라우마가 딱 생겨서 아, 졸면 또 먹겠구나. 물 먹인 선배가 한 명이 아니잖아요. 동기들도 있으니까 선배들이 다 무서워지는 거죠.
음, 음.
근데 그래도 계속 자긴 자요.
진짜 그게 제일 힘들 것 같긴 하다.
네, 그래서 저희가 졸리면 스탠딩 근무도 하고 물 안에 들어가기도 하고 계속 바꿔가면서 다 같이 근무를 해요.
네. 기상은 몇 시예요?
경포대 같은 경우는 아침 여섯 시쯤 일어나요. 아침 여섯 시 일어나서 네, 여섯 시쯤 일어나서 경포대 중앙에 오리바이라고 있어요.
아, 진짜 군대네. 네. 네. 네.
오리바이까지 수영을 해서 가요. 그게 아침에 훈련이에요.
아, 딱 모인 다음에 수영부터 하는 거예요?
네, 엄청 추워요, 진짜. 그냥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씻지도 않고 바다 가서 씻으면 되니까 오리바이까지 일단 가서 거기서 수영을 하고 그때 이제 잠이 깨요.
아, 네. 네.
갔다 오면은 아침을 먹고 이제 각자 선크림도 바르고 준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일 년차들이 근무지를 다 설치를 하죠.
아.
먼저 가서 그 다음에 이제 아홉 시부터 개장이 시작되는 거예요.
짬이 제일 높은 사람은 수영만 하고 와서 그냥 쉬면 되네요.
아, 그쵸. 도와주긴 다 도와줘요, 저희도.
음. 그 하는 업무 중에서 물에 빠진 사람을 눈으로 봐야 되는 것도 있지만 요즘엔 도찰범들도 꽤 있잖아요.
네.
그런 것도 안전요원이 잡아야 되는 거예요?
어, 도찰범은 저희가 잡진 않고요.
네.
제 생각에 일단 많긴 많을 것 같아요. 요즘 근데 비키니를 잘 안 입어요. 다 래시가드를 다 입어서.
아,
네, 요즘 비키니가 없어서 좀 속상합니다.
요즘에 이제 매체에서 막 도찰범도 있고 뭐 이렇게 하는 거 보면 생각보다 도찰범들이 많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요즘 들거든요.
어, 도찰범이 일단 있을 곳 같은 곳이 화장실에 좀 많을 것 같아요.
네.
큰 화장실이긴 한데 거기에도 뭔가 설치돼 있을 것 같긴 한데 거기는 이제 경찰분들이 단속을 잘 할 것 같아요.
음, 어,
그런 거 좀 여성분들 좀 주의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안전요원들이 해수욕장 근처에서 가질 수 있는 혜택 같은 거?
그런 거 있어요. 이제 뒤에 파라솔하고 이제 튜브 장사하시는 분들이 저희 바로 뒤에 있거든요.
네.
그 사장님들이랑 좀 친하게 지내면은 저희 가족들이나 뭐 지인들이 오거나 네. 하면은 파라솔 사장님한테 가서 공짜로 해달라 이러면 이제 다 공짜로 해주시고, 만약에 이성을 꼬신 사람이 있으면은 우리가 튜브랑 파라솔 같은 거 이렇게 해주겠다 그런 식으로도 막 꼬시는 사람도 있어요.
음. 네. 음. 직업의 장점이 있다면?
아, 장점은 진짜 많죠.
네.
이 라이프가드 흔치가 않- 않은 알바니까 거기다가 이제 고수익 알바기도 하고, 일단은 대학생들 이런 스포츠적인 다이나믹한 알바를 하고 싶은 분들이 있으면은 진짜 강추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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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값진 경험들도 하고, 그리고 처음으로 이제 대학생들이 오면은 첫 사회생활이라 할까? 그, 그런 세- 단체 생활도 할 수 있는 경험도 있고, 네.
네.
물론 힘든 점도 있겠지만 그런 경험도 할 수 있고, 뭐 여자도 많이 만나고 싶으면 만날 수도 있고, 네, 알바 중에 진짜 좋은 알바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단점은 또 뭐 있어요?
단점은 사십오 일 동안 힘들긴 힘들어요. 남자들 일단 군대 안 갔다 오신 분들이 라이프가드를 하면은 그냥 먼저 군대를 갔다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이제 저도 군대를 갔다 왔는데 오히려 더 경포대가 더 힘들었어요.
군대보다 조금 더 빡세네요.
네, 네, 경포대가 더 빡셌던 것 같아요.
경포대가. 진짜 적응 못한 사람도 꽤 있잖아요.
적응 못하죠. 다친 사람들도 있고 단체 생활을 이제 좀 못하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좀 힘들어서 진짜 나간 사람도 있어요. 많아요, 그런 사람들이.
일하다가 진짜 조금 그만두고 싶었던 순간이 있었나요?
아, 네, 있었죠.
언제였어요?
제가 한번 존 적이 있어요. 저도 근무 서다가. <laughs> 제가 일 년차 때 파도가 너무 세서 수영 금지를 한 날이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아, 사람도 없고 해가지고 좀 밥 먹고 모자를 좀 뒤집어 쓰고 선글라스 끼고 졸고 있었는데 이제 걸린 거예요. 그래서 저도 선배님들한테 물을 좀 많이 먹었어요.
아까 말한 그거요?
네, 물을 진짜 많이 먹어서 나와서 이제 많이 울고 저 집 간다고, 어, 이제 무서워서 못하겠다 해서 이제 집을 가려 했다가 이제 동기들도 이제 같이 말려주고,
아, 진짜 그만두고 싶었겠다, 근데.
네, 진짜 도망가고 싶었죠.
어, 피서객분들, 해수욕장을 찾아주시는 분들께 한마디 한다면 뭐가 있을까요?
일단 밤이건 낮이건 술 먹고 바다를 안 들어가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희 안전요원들이 이제 지시하는 거 좀 잘 따라주시면 좋겠고요. 저희한테 이제 뭐 가끔 캔커피도 사주시고 짜장면도 막 사주시는 분들도 있어요. 저희가 고생한다고.
예, 예.
그런 거 일단 저희도 마다하지 않으니까, 네, 언제든 이제, <laughs> 이제 다 이제 뭐 해, 주셔도 되고 하면 저희도 감사하고 이제 예쁜 여성분들도 저희한테 이제 말 걸어주시면 좋습니다.
언제든 해도 된다. 예. 예. 아, 네. 마지막으로 제 잼뱅TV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해주신다면.
제가 말을 잘 못하긴 하지만 잘 봐주시고 잼뱅TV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